안녕하세요. 원래 제가 집순이인데 오늘 외출하는 일을 다 몰아 넣었습니다. 원래 아침마다 수영을 하고 있고 원래 집에 와서 그냥 업무를 하는데 오늘 미팅이 두 개가 있어서 이 날짜를 또 하루에 다 몰았어요. 원래 나갈 일이 많이 없다 보니까 하루에 몰을 수밖에 없더라고요. 조금 귀찮지만 먹고 살려면 나가야죠. 이게 매일 집에 있다 보니까 온실 속 화초 느낌으로 밖에 날씨 상황을 잘 몰라요. 그냥 음수 버리러 나갈 때만, 분리수거 할 때만 좀 체크가 되지 그 외에는 안 됩니다, checking이. 지금이 몇 시냐? 8시 반 좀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9시 수영을 가고 수영을 1시간을 못 합니다. 제가 허리가 안 좋아서 재활 원래 1시간씩 꽉꽉 채웠는데 최근에 허리가 갑자기 또 안 좋아져가지고 허리에 무리가 간다 싶으면 바로 그만두거든요. 그래서 우선 재활의 목적으로 당분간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 지금 요거 이상하죠? 지금 머리를 안 감았기 때문에 수영장 가서 씻는 게 원칙 아니겠어요? 오늘은 진짜 집에 오면 거의 10시, 11시 될 것 같아요. 피곤하겠죠? 그래서 오늘 하루 제가 오랜만에 나가니까 하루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촬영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제가 만나는 미팅하는 사람들은 촬영을 못합니다. 제가 유튜브 하는지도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그렇게 부탁하면서 얼굴 노출해도 되냐고 물어보는 것도 싫어해서 간단하게 만나고 후기 얘기하고 뭐 그런 얘기 하려고 해요. 우선 수영장을 이동해서 나중에 또 끝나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끝났고요. 주차장을 나가야 됩니다. 거의 한 여기 이 수영장 다닌 지 한 3년 됐나? 3, 4년 된 것 같은데 코로나 전부터 다녔으니까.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친분이 좀 생겨서 같은 라인에 인사도 하고 사는 얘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왔네 왔어 뭐 그 정도. <laughs> 자유수영이 강습이 아니다 보니까 주로 자유수영 쪽은 이제는 진짜 흔히 얘기하는 고인물들, 정말 오래되신 분들만 많이 오셔서 장난 아닙니다. 실력들이 어마어마하십니다. 제가 도저히 진짜 아줌마 아저씨는 못 따라가요. 이 아마추어 프로라고 <laughs> 아마추어지만 진짜 프로 같습니다. 저도 이제 수영을 한 지 10년이 훨씬 넘었죠. 훨씬까지는 모르겠지만 세보질 않아서 10년은 넘었어요. 10년은 넘었는데 그분은 거의 20년 이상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꾸준히 하면 템포를 따라가겠는데 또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최대한 다니려고 하는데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지금 내비를 찍어보니까 1시간 20분 걸리네요. 오늘 광화문으로 이젠 미팅을 하러 갑니다. 미팅 내용이 밝히면 안 되겠지만 최대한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편이라, 우선은 강의 의뢰가 들어왔어요. 좀 이름 대면 알만한 업체에서 강의가 의뢰가 들어와서 그 초기 메일 주고받으면서 통화 좀 몇 번 하면서 이제 서로 사정이 맞는지, 제가 그들이 원하는 그 자격에 부합하는지를 좀 소통하고 되는 것 같다, 이제 진행하자 해가지고 이제 첫 미팅을 합니다. 미팅하기 전에 미리 커리큘럼으로 한번 가상으로 한번 짜보고 조율하면 되니까, 미리 미팅하기 전에 무엇을 얘기할지를 알고 있으니까 미리 사전에 예상되는 것들을 미리 답안지 같이 다 준비해 놓고 거기서 보정하는 게 업무 하는데 진짜 빠르거든요. 그래서 프리랜서를 하면 요 파워 J가 돼야 됩니다. 제가 J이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불편하지도 않고 일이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오히려 내 생각을 정리하는 데 너무나 도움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정리로 다 넘어갑니다. 그리고 좀 30대 때 법적인 문제에 많이 얽혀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통화로 하지 않아요. 웬만하면 통화로 하지 않고 메일이나 아니면 카톡 요런 거, 아무튼 뒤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자료들이 남아있는 곳, 그런 곳 위주로 많이 합니다. 만약에 통화를 하면 바로 녹음합니다. 그래야지 서로 다른 소리를 안 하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 저만의 상상력을 발휘해서 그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를 오해해서 다른 걸로 해석을 하면 안 되잖아요. 정확하게 요구사항을 집어내는 게 우리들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거를 한 1차, 2차, 최대 3차까지 계속 서로 입을 맞춰보는 게 그들이 원하는 바를 최대한 맞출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싶네요. 이것도 뭐 처음에 저 이러지도 않았어요. 처음에도 많이 오차를 좀 안 좋은 일도 겪고 하다 보니까 이 기록의 소중함을 나중에 알게 되더라고요. 법적 싸움까지 몇 번씩 가다 보니까. 자, 우선은 제가 1시간을 달려야 되거든요. 고속도로에 들어왔고 운전에 집중을 좀 해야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미팅 지역에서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죠.
너무 정신이 없습니다. 지금 세팅을 좀 해야 되는데 또 바로 이제 강의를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스터디룸을 대여를 했는데 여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잘 되려는지. <clears throat> 밥도 못 먹어가지고 대충 편의점에서 김밥 한 줄 먹었는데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도 지금 모르겠어요. 우선 강의를 해야 되니까 정신없어. 정신이 없네요. 우선은 강의 세팅을 어느 정도 했습니다. 이스트 소프트에서 진행하고 있는 그 KDT 강의의 멘토로 진행하고 있는데 계속 같이 들으면서 또 저도 공부도 하고 또 다른 분들이 강의를 어떻게 하는지 듣게 되면 또 새로운 시각으로 좀 바라볼 수도 있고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1시부터 이렇게 강의를 하면서 학생들의 그 니즈를 좀 파악하거나 질문 대응을 한다던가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전에 미팅 했잖아요. 그 교육업체랑 미팅 했는데 그 교육업체 측에서 진행하고자 하는 그 주제와 제가 진행하는 주제가 살짝 달라서 그걸 좀 조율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그 1시간 반 동안 회의를 했는데 그 조율을 하고 어느 정도 이제 맞춰지는 것 같아서 그걸 또 정리를 좀 자료를 해야 됩니다. 보조 강사분이 같이 들어오셨는데 제 이름을 들어본 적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좀 놀랬어요. 제 이름을 듣기가 힘드실 텐데 <laughs> 그 생각이 들으면서 독특하다 생각을 했죠. 평일에는 강의는 어차피 진행할 것 같고, 이 강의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도움 얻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무튼 이제 다시 좀 업무에 집중을 하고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이크 보이나? 이렇게 마이크도 가져와서 스터디룸에서 강의를 했습니다. 이제 한 2시간 있다가 다시 AOA 접근성 그룹 거기 라이브 중계를 또 하러 가야 됩니다. 가서 이제 다른 분들 얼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같이 찍어도 되는지. 찍을 수 있으면 찍고, 아니면 뭐 그냥 후기를 또 차 안에서 집에 가면서 후기를 또 찍어야겠죠. 최근에 다이어트를 좀 하고 있는데 지금 한 3kg 뺐어요. 전혀 티가 안 나겠지만 여전히 빵떡이지만 열심히 건강 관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좀 쉬었다가 이동하고 이따 또 이어서 뵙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다 드리래. 다 드리래.
선물이에요?
네, 선물.
진짜 안 어울리게 이런 거 들고 다닐 거예요?
장비요, 다 장비.
마술 이런.
아, 힘들었어.
진짜?
요즘 유튜버들 찍어봐요, 다 들어가.
진짜 너무 작다. 아니, 됐어요.
먹방 찍읍시다, 야. <laughs>
실제같이.
주제가 뭐예요?
아니, 실제
주제가 여기는 항공사 접근성.
네.
대표 주제는 저거예요. 포용적 UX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항공사 디자인에서 해야 되는 거, 그리고 아니면 디자인 시스템, 누구나 사용 가능한 디자인 시스템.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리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swipe해서 이제 순차 탐색이나 이제 역방향 이동이 가능하고요.
네, 그리고 버튼명은 이제 구체적이고 명확할수록 사용자 경험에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진짜 오늘 하루 쓸 모든 에너지를 다 쓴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 15분이네요. 8시에 라이브를 시작해서 AOA 라이브를 8시에 시작해서 10시에 끝났는데 이제 주차장에서 이제 나가려고 합니다. 자, 힘들고 힘든 좀 강행군의 하루였습니다. 매일매일 되게 힘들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죠. 저 말고도. 네, 저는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늘 계속 이러고 살았으면 내성이라도 생길 텐데 내성이 없네요. 늘 이 AOA 요 그룹을 활동을 하면서 느끼는 건 너무나 큰 자극제가 된다. 너무 접근성을 내려놓진 않았나라는 생각도 들고, 특히 오늘 주제가 제가 되게 기다렸던 주제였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좀 오버하면서 라이브도 찍고 많이 질문도 했는데, 오히려 제가 많은 질문으로 인해서 다른 분들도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정보를 좀 얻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어요. 이 디자인 시스템이라고 주제를 했지만 너무나도 간단한 디자인 시스템을 얘기하는 거지만 사실 그 속에는 많은 것들이 내포되고 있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많은 얘기를 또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그걸 통해서 제가 다음에 강의를 하게 된다면 물론 접근성 강의는 아니고 녹여내야겠죠. 여러 가지로 녹여내서 사용자적인 측면이라든지 또 이런 것들로, 접근성이라는 단어는 좀 왠지 좀 거부감이 있을 거니까 사용성을 높이고자 하는 그 측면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좀 자연스럽게 제 강의를 들으시는 분들이 좀 녹여내면 어떨까, 그렇게 좀 의식하고 가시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또 좀 하게 되었네요. 요즘에 꿈을 꾸는데 코딩하는 꿈을 꿔요. 강의하는 꿈 꾸고 좀 일이 몰리다 보니까 약간 불안한 감도 있고, 7시쯤 일어나서 뒹굴뒹굴 거리다가 8시에 이제 준비해서 12시간 이상 밖에 있었네요. 오랜만에 사람들 만나는 재미는 있는 것 같아요. 새로운 사실도 좀씩 알게 됐고, 지금 AU의 멤버들 분들도 이제 안지가 꽤 시간이 오래 지났으니까 거의 3, 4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코로나 전부터 계속 알고 지냈으니까. 오늘 점심에 미팅했던 것도 강의가 참 오늘 좀 고민이었던 게, 내가 잘 맞춰드려야 될 텐데 내가 그쪽에서 의도하는 바랑 내가 의도하는 바가 잘 융화돼서 그 수강생분들이 잘 인지하고 받아들이면 좋겠는데 그 기대에 못 미칠까 봐 좀 불안한 게 있고, 이게 강의를 하다 보면 자존감이 좀 많이, 저는 좀 그래요. 자존감을 좀 많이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뭐 가끔씩 다른 수강생분들이나 지인들한테 간혹 얘기는 하는데, 강의라는 게 좀 어려운 것 같아요. 굉장히. 지금 제가 10년을 넘게 하고 있지만 또 자신감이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면. 물론 제가 강의 지금 이렇게 얘기하더라도 막상 강의장에 가면 자신감 있게 얘기해요. 이게 틀린 정보든 맞는 정보든 간에 그걸 떠나서, 그래야지 그걸 믿고 따라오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최대한 맞는 정보로 내가 공부를 해서 가긴 하지만 때론 틀릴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 감안해서 완벽할 수는 없으니까 최대한 그러지 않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 내면에는 어느 정도 제 자존감이 좀 계속 떨어지고 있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아, 이게 진짜 맞는 건가? 막 이런 의심도 계속 하게 되고, 그래서 이거를 회를 거듭할수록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또 공부하고 채워 넣으려고 하고, 맞는지 한 번 더 다른 분들에게도 한 번 더 물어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하고 나가고 있긴 한데, 이게 사실 빈독에 물 붓는 느낌이라서 채워진 것 같으면서도 막상 또 보면 채워지지 않는 느낌. 단순한 HTML, CSS라고 하더라도 더 있을 것 같고 이런 것들이 좀 있죠. 그래서 거기서 오는 조금 자존감의 문제라든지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강의하시는 분들도 그런 느낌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비교 상대가 없었거든요. 사실 인터넷은 보급은 훨씬 됐지만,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나는 것 같아요. 코로나 이후로 또는 유튜브가 활성화된 이후로는 네, 비교 대상이 있잖아요. 어떤 강사는 이런 식으로 알려준다, 어떤 강사는 이런 식으로 알려준다. 특히나 저같이 유튜브로 노출된 사람들에게는 이 유튜버는 이렇게 해야겠네, 저 유튜버는 이렇게 해야겠네, 아니면 이게 수면 위로 안 올라오신 이렇게 내공이 많으신 강사분들도 계시잖아요. 유튜브를 하진 않지만 오프라인에서 좀 내놓으라는 강사분들도 많으신데, 그분들과 또 저는 무조건 비교 대상이 되는 느낌이 좀, 남들은 그런 얘기를 하진 않지만 제가 스스로 비교를 하게 되고 막 이런 것들도 많이 있어서, 그렇게 앞뒤 안 보고 다른 분과 안 보면서 난 내 길대로 갈 거야 라고 하기에는 너무 많이 노출이 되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한 마음이 좀 있죠. 이런저런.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사실 나 할 수 있어, 자, 이 코드 이렇게 나왔어, 이렇게 하면 돼 라고 하는 건 쉽지만, 이거를 어떻게 논리정연하게 이해할 수 있게 근거에 의해서 알려주는 것이 참 힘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오늘 그 강의에 대해서 총 3가지 일을 좀 했고, 그런데 방금 이거 차 타기 전에도 제가 프로젝트 관련 또 메일을 하나 받았어요. 또 프로젝트가 계속 delay 되고 있었는데 조만간 또 프로젝트를 주겠다라고 하셔서 어떻게 보면 총 4개를 일을 하고 있는 건데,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경험이 쌓이면 쌓일수록 걱정만 더 늘어나가는 느낌이에요. 예전에는 좀 용감했다고 해야 되나? 어려서 경험이 많이 없어서, 그리고 자신감이 막 올라왔을 때 그 용감함이 있었는데, 이제는 많이 보고 많이 느끼고 많이 비교당하고, 당하기보다 내가 많이 비교를 하고 요렇게 살고 오다 보니까 그런 거는 이제 점점 없어지고, 그냥 불안과 <laughs> 초조와 긴장과 그리고 자존감이 떨어지는 그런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더 겸손해지고 난 별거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 많이 들고, 그래서 별거인 사람이 되고 싶진 않지만, 그러면 좋겠지만 그런 건 아직 모르는 것 같고, 별거가 아닌 사람이더라도 그래도 그 별거 아닌 것들 중에도 좀 괜찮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내 자신이 그렇게 뭐 난다 긴다 하는 사람도 아니고. 요즘 영상 정말 못 올리잖아요. <clears throat> 그 기술 영상 많이 못 올리고 모집 영상 많이 올리는데, 요런 내용, 요런 제 마음 때문에도 좀 그런 감도 있어요. 어디까지 내가 아는 분야를 어디까지 해서 올리는 게 맞을까 그 생각을 하는데, 사실 요 고민을 최근에 했었어요. 말을 했었어요. 많은 대표님들이 있어가지고 그분들이랑 좀 얘기를 하니까 결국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눈높이를 좀 낮춰라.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어떻게 보면 완벽한 강의라고 보죠. 제 기준에 좀 더 탄탄한 강의, 이 정도면 강의할 만하다, 그런 강의의 기준이 너무 허들이 높게 생각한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대상이.
제가 주말 강의를 하게 되면 실무자분들이 100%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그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더 높이려다 보니까 이 새로운 컨텐츠가 제대로 안 찍히는 거죠. 대상을 제가 높여버려 가지고. 그게 아니라 그분들 하는 얘기로는 대상을 낮춰라. 취준생이나 학생이나 아니면 처음 이 코딩을 입문하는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그런 정보를 주면서 영상을 좀 찍어봐라 다시, 그렇게 코멘트를 주셨더라고요. 그렇게 하니까 만약 그렇게 한다면 좀 마음이 가벼워질 것 같은데, 한편으로는 또 마음이 또 무거운 게 기초일수록 더 완벽해야 된다는 생각이 제가 있거든요. 실제 공식 사이트 들어가서 진짜 이런 얘기를 했는지, 공식 사이트 예제들을 보고 또는 MDN을 보고 실제 이런 사례가 있는지, 이럴 때 어떻게 되는지, 그 대처 방안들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이론이 맞는지, 이런 것들까지 다시 파야 된다면 거기에서 내가 진짜 맞는지 아닌지를 또 증명해내야 되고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서 제가 성장하는 건 맞긴 하지만 그냥 걱정만 많다는 거예요. 결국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결정만 많다는 건데, 뭐 이래나 저래나 아무튼 영상은 올라가긴 할 건데, 밤이 깊었고 지금은 10시 반입니다. 후딱 집에 돌아가는데 지금 40분 걸리네요. 서울을 탈출해서 인천으로 가기까지 40분이 걸리니 부지런히 가서 하루를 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좀 생각이 늘 많지만 오늘도 역시나 현실적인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날인 것 같네요. 좀 지루하고 긴 이런 브이로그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다른 얘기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